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의 속보 공고를 가져왔습니다. 가든파이브, 롯데월드 등 문화생활 인프라와 3호선, 분당선, SRT 트리플 역세권으로 수도권 어디든 생활 반경에 있는 최우량 입지를 자랑합니다. 강남 지구에 위치한 행복주택임에도 상호 전환 시 6만원, 단돈 6만원의 월 임대료를 시작으로 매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주지 지역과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총 761세대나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렴하고 지역 제한이 없는 만큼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오니 해당 공고를 놓치지 마시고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모집 공고는 서울시 중심부 강남 근처에 위치한 수서 역세권 행복주택입니다. 수서 역세권 행복주택은 14형부터 최대 44형까지 다양한 면적으로 공급하며 월 임대료는 최소 6만원대부터 시작하며 전국 거주지 제한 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조건에 따라 최대 20년까지 거주 가능한 수서 역세권 행복주택. 자세한 정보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번 공고의 대상주택은 서울시 강남구 자곡동 335번지 1원 행복주택에 있으며 분당선과 3호선의 수서역 바로 아래 위치합니다. 강남, 송파, 위례를 잇는 중심부의 가든파이브, 문정 비즈밸리 등 동남권 개발의 핵심축 역할을 하는 최우량 입지를 자랑합니다. 수서역 위로 삼성서울병원과 롯데월드, 한강이 있으며 동쪽으로는 위례, 남쪽으로는 성남이 있습니다. 해당 공고의 행복주택 입주자 선정 기준은 대학생, 취업준비생 등 청년 계층과 신혼부부, 예비부부, 자녀를 둔 부부 등 신혼부부 계층, 한 부모가족, 고령자, 수급자 등 사회적 지원 계층 등 다양한 계층에서 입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청년 계층과 신혼부부 계층으로 신청 시 신청 순위가 있으며 1순위는 서울, 구리, 하남, 성남, 의정부, 남양주, 과천, 안양, 광명, 부천, 인천, 김포, 고양, 양주시의 거주자나 소득 근거지, 대학 소재지인자. 2순위는 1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경기도의 거주자나 소득 근거지, 대학 소재지인자. 3순위는 전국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대학생 계층의 소득 및 자산 기준은 신청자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 합계가 100% 이하여야 하며 신청자 본인 기준 총자산 8,600만 원 이하이며 자동차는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청년 계층의 소득 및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하며 총 자산가액은 2억 8,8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동차 가액은 3,557만 원 이하여야 하며 입주 전까지 주택 청약종합저축에 가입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신혼부부, 한 부모 계층의 소득 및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하며 해당 세대의 총자산 합계는 3억 2,500만 원 이하이며 자동차 가액은 3,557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입주 전까지 주택 청약종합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해야 하며 본인 또는 배우자 중 한 명만 증명하면 됩니다. 고령자의 소득 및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하며 총자산 3억 2,500만 원 이하이며 자동차 가액 3,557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의 신청 자격은 무주택자이면 되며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경쟁 시 무작위 추첨을 통해 선정됩니다. 공급주택의 면적은 최소 14형부터 44형까지이며 임대 조건은 공급 대상에 따라 상이하며 임대 조건은 다음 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한 14A형의 임대 조건은 월 임대료 6만 원대부터 가능하며 상호 전환을 통해 보증금 전환은 500만 원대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14A형은 청년 계층을 대상으로 모집하며 추가 당첨자 151명을 포함하여 총 321호를 모집합니다. 욕실과 주방, 침실, 발코니가 있는 원룸 구조이며 빌트인 옵션으로 가스 쿡탑, 냉장고, 책장이 제공됩니다. 26AB형은 주거급여 수급자와 고령자를 대상으로 모집하며 추가 당첨자 54명을 포함하여 총 133호를 모집합니다. 14형과는 다르게 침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으며 빌트인 옵션은 따로 제공하지 않습니다. 26B형은 주거약 자용으로 현관 욕실 안전손잡이 접이식 좌식의자, 비상호출, 야간 센서 등등 세대 내 편의시설이 추가 설치됩니다. 36AB형은 신혼부부, 한부모, 청년 계층을 대상으로 모집하며 추가 당첨자 91명을 포함하여 총 185명을 모집합니다. 36형은 메인 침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이며 보조 침실 하나가 더 제공됩니다. 44A형은 신혼부부와 한 부모 가족을 대상으로 모집하며 추가 당첨자 70명을 포함하여 총 122호를 모집합니다. 이번 공고에서 가장 큰 면적이며 주방과 함께 넓은 거실이 있는 것이 특징이며 침실 2개와 발코니를 포함한 구조입니다. 신청 접수는 2022년 9월 19일부터 시작하여 2022년 9월 21일 오후 5시까지 인터넷 접수만 가능합니다. 방문 신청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코로나 예방, 방지를 위해 현장 청약은 불가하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첨자 발표는 2022년 12월 16일에 발표하며 입주 예정일은 2023년 2월에 예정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인터넷 신청 방법은 청약 절차 6단계로 위 절차를 따라 신청 가능하며 공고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신 후 정확한 신청을 위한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공급기관은 LH이며 임대주택 관련 문의는 전국 대표전화 1600-1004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수서 역세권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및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